아, 나 진짜 어쩌다 이렇게 됐냐. 진짜 씹동쟁이야 이거는. 아, 너무 비에고 리신 그분만 하나? 원래 60%에 육박하고 30판 승률 70%에 육박하던 미친 캐리력 보유한 정글러였는데, 아, 벼랑 끝에 있네 지금. 잘하자. 좆됨.
집중하세요. 가엔나 키리비. 흔들리지 말아요.
아, 이래도 안 돼?
라스리안 온디.
아, 와, 뭐야, 뭔 딜이야. 아니 뭐 강심이랑 이걸 얼마나 채운 거야 지금?
가엔나 키리비.
도라이 다 됐는데? 문도?
사엘레사 키리. 평화가 함께하시길. 라스리안 온디. 집중하세요. 평화가 라스리안 온디.
아, 나 왜 이래. 아. 근데 이건 뭔 조합이냐. 조합 존나 어지럽네. 아니 근데 이게 리산드라라서 존나 힘들 것 같은데. 거길 왜 날 왜, 응? 그 와드 박혔잖아. <laughs> <laughs> 아, 뭐해 말파야. 뭘로? <laughs> 소름씨. 아니 존나 귀엽네. 아니 <laughs> 언제 막 초반 싸움 어때?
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소.
야, 초반 싸움 질 것 같은데? 딱 봐도. 야 말파야. 야 말파야 안 된다. 그렇지 빼라. <laughs> 아, 나 진짜 미치겠네 씨.
이 순간을 위해 피로 단련한
아, 왜 나 여기 튀어야. 아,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. 밀어봐, 밀어봐, 밀어봐. 하! <laughs> 너 지금 못 갔어 말파야. 문도야. 나 Q 없다 일단. 오케이.
그대의 일은 여기까지요.
아, 내 캠프 먹었다. 아이고, 그냥 죽었어 이걸? 씨발 얘 또 얻어맞고 있네?
내가 지고 되새겨주는 지침.
야 그브 있다 뒤에? 야야야야, 아니 사타를 대가리 맞고 가면 어떡해. 아, 에반데? 아, 이러면 나도 꼬이잖아.
길을 잃지 않겠소.
미니언 지가 처먹는 거야 유미 새끼. 너 갔는데 친구야?
수도승의 평생
그렇지. 다시 유미 혼자네. 만들어진 거 같은데? 아씨. 아야 또 죽었어 블라디 새끼. 저 되니? 아, 나이스 나이스. 잘 정리했다. 유미 기왕 같이 타죠? 오, 기아 모션 같긴 한데 느낌이? 오, 같이 타지네? 아, 그래? 독립적이구나. 좀 나가 살지 씨발. 왜 붙어 사는 거야?
깨달음이란 스스로의 눈동자를 가치를
뭐야 내 뒤에 붙어있어. 이 새끼 뭐야?
길들여지지 않은 야생의 프렐요드가 떠오르
차려!
수 있어.
900강타인데?
먹었어. 빼자 빼자 빼자. 야미. 900강타로 뭘 먹으려고. 아이씨, 이 새끼는 씨 하루 종일 맞노. 잡아 잡아. 잡으면 돼. 그렇지. 포탑도 부쉈어. 나이스. 억까엔 억까다 이 개자식들아. 우리 팀은 뭐 씨발 잠자는 줄 알아? 아, 왜 잠들었어 이 새끼는 또. <laughs> 아니 블라디야, 블라디 들고 6death 씨발. 뭐 언제 완기하려고. 이거 맞아? 씨발 아닌 것 같은데?
내가 이 정도
와우. 오, 문도. 씨발 문도가 안 죽어.
이 순간을 위해 피로 단련한 주먹이요.
아 씨발. 아, 나 잘했으면은 다 딸만 했는데.
기회를 주었소.
아 근데 이 판 지는 건 좀 억울한데 나는?
약점.
이게 연결돼? 아니 씨발 어이가 없네. 아 개바야 이거 뭐야? <laughs> 씨발 존나 어지럽다 그냥. 아니 탱커가 탱탱한 건 맞긴 한데 왜 이렇게 뭔가 좀 짜증나지? 탱커가 탱탱하니까?
해야 할 일을.
야, 저 또 시작이다.
안 죽어. 아, 진짜 너무 무기력해. 진짜 모르겠어서 말하는 건가? <laughs> 씨발 블라디야, 너 말고 다 알아 새끼야.